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화요일 집회에서 유 목사님이 조두순과 나영이 얘기한 적이 있거든요. 자, 모든 사람이 조두순 죽일 놈이고 나영이는 불쌍한 피해자야. 그쵸? 자, 근데 유 목사님이 이런 말씀하셨어요. 왜 그날 그때 그곳에서 나영이는 하필이면 조두순을 만나게 됐을까? 그리고 반대로 여기까지 좀 이해가 돼요, 우리가. 그치. 아, 그래, 나영이가 참 그래. 이 사단 나쁜 놈 새끼. 운명. 자, 근데 또 뭔 얘기 하시냐면, 그러면, 그러면 왜 조두순은 그날 그때 그곳에 술을 먹고, 그쵸? 우리 좀 강의했는데 우리 이런 사람 만났으면, 그쵸? 그냥 조용히 집에 와서 술 마셨을 텐데. 그 얘기 하시는데 머리로는 그치 하는데 속으로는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세월 지나 이해됐어요. 왜 그 말씀하셨는지. 자, 조두순의 문제 어떤 문제예요? 영적 문제 맞아요? 아니면 죽일, 쳐 죽일 인간이에요? 영적 문제가 맞다면 조두순 피해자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피해자로 보여요? 가해자로 보이지. 그럼 진짜 가해자 누구란 얘기예요? 근데 그게 눈에 안 보이죠? 그 눈에 안 보이는 걸 보는 게 증인이에요.
아주 중요한 게요, 나의 영적 상태입니다.
And what is very important is my spiritual state.
조그만 아이가 에, 이 강간범에 잡혀 죽잖아요.
So a little child was caught by a rapist and was killed.
그 아이는 아무 잘못이 없습니다.
And that kid did not have any fault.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However, that's not the case.
그게 영적 상태는 뭐가 있습니다.
Uh, there's something about the spiritual state.
이래서 우리 렘넌트의 상태와 영적 상태는 그래서 중요합니다.
And that's why the state of the remnants and their spiritual state is very important.